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손풀이로 두 개만 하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종족 뭐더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아, 뭐야, 저그네? 구구 후린다. 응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야, 그냥 이거 얘네들 너무 더블 렉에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좋아 죽어. 이거 쇼부도 아니야. 한번 보자. 12합? 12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 오버풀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압박만 잘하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막혀도 불리할 것 같지? 아니, 압박만 잘하면 돼. 이게 보통 저그들이 막기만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한단 말이야. 근데 이 과정에서 원래 sunken을 박으면 안 돼요. sunken을 박는 순간 져요, 이건. 저글링으로 밀어내야 돼. 그러니까 나는 가는 척. 자, sunken 박았지. 이거를 노리는 거거든, 사실. 이러면 저그가 존나게 가난해요. 오버풀인데 sunken까지 박았어. 드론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어. 나는 계속 러쉬 가는 척. 이러면 저그가 내려와야 된다고 쫄아가지고 나 zealot 들어가는 척하면. 자, 이제 이러고 저그가 ling이 많잖아? 이러면 나는 더블 렉 하는 거야. 이 상태로. 이제 제일 무서운 게 저그 쇼부거든.
Sunken 2개? 이러면 이제 뮤탈 생각해야지. 어차피 앞마당 대 앞마당이거든 이거는 이제. 거의 이러면 뮤탈입니다. 거의. 자, 이러고 이제 뭐해? Zealot push 한번 가면서 dragoon. 그러니까 저그가 할 거를 대충 예상을 하는 거야. Sunken 2개 박는 순간 나왔잖아. 뭐 한다고. 그리고 zealot 압박 가면서 뭐 하는지 확실히 체크하고. 이러면 이제 뮤탈 딱 튀어나온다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Overlord 잡았네. 아, 뭐야, spire 지금 올라가? 그러니까 왜? 가난하거든. 아까 압박을 존나 박았거든.
교전 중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았지? 원래 지금쯤 뮤탈이 떴었어야 되는데 이걸로 이제 히드라 뽀개버리고. 그럼 이제 뮤탈만 신경 쓰면 되거든. 그럼 얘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뮤탈 빈집밖에 없다고. 이 몰머리인가? 어디다가? 아, 저길 먹었구나. 어쩐지 테크가 존내게 느리더라. 너 하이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뮤탈 안 뽑고 버틸 수 있겠어 너?
업그레이드 완료.
아, 까비. 이제 그거 생각해야 돼. 가디언 저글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다크카판 살려줘. 아, 다크카는 살려줘. 다크카는 살려주지. 이거는 제가 가글링 하니까 업그레이드만 안 밀리면 돼. 업그레이드만.
카사르네 템플라.
저 가글링이거든. 체제를 못 바꿔 히드라로. 그럼 나는 멀티만 존나 하는 거지 이제. 아이, 와보든가. 와보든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템 좀 새끼야 좀 살려줘라. 너 커서 쌓이면 보자. 자, 성큰 몇 개 있냐 너? 성큰 많아? 성큰 많아? 이거 막을 수 있어? 오, 내 아까 점사하네. 오, 오, 아까 점사 뭐야? 아이고. 오, 오. 요새 애들 잘해.
도움이 필요한가?
흔들림 짜증나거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좀만 더 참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은 제가 가스멀티만 먹을 거거든. 이런 거는 가는 게 아니에요. 지키면 이겨요. 너 가디언 나올 때까지 난 한 방을 노린다.
템플라.
너 멀티를 왜 안 먹어? 이길 마음 없어? 자, 이제 가볼까?
공격을 시작하자.
깜짝 놀랐을걸? 너 오버 몇 개 빵꾸나 한번 볼게. 에이, 안 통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 오버 몇 개 죽을까?
전투 준비 완료.
내 억지로 참았거든. 허세 한 부대야. 존나 참았거든 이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괴로웠는 줄 알아? 이거 안 보여주려고? 존나 괴롭지 너도. 싸워보던가 싸워보던가 싸워보던가. 허세 한 부대인데 뭐 어떡할 건데? 넌 공이업까지 돌릴 거야? 존나 괴롭지?
전투 준비 완료.
응. 존나 괴롭지? 아주 그냥 저그 행복사 그냥 제대로 하네. 너 overlord 몇 개까지 빵꾸나니 근데? 우와, 이게 홈런이네. 여기다 있었어 너? 다시 뽑으면 돼.
아, plague는 생각 못했는데. 아, 야, 7시가 생각해보니까 멀티가 있네. 그래, 여기. 아, 이 새끼가 어쩐지 버팅긴더라. 왜 버팅기나 했네. <laughs> 멀티를 똑같이 먹어놨네, 이 새끼. 사람 존나 귀찮게 먹어놨는데, 멀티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나갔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옵저버 언제 나와? 뭐, Devourer 실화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을 걸 그랬나? 이런 게임 좀 지저분해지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레 템플라. 내 생각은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드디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같은 생각.
그만 와라. 무섭다. 이거 어디 한 군데 뚫어야겠는데.
내 생각은 제라 기타 부름에 길이 정해져. 카살베 템플라.
전투 준비 완료.
길이 정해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미치겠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리. 같은 생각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리.
야, 리버 왜 안 쏘냐? 아, 족보고 났네 이거.
교전 중입니다.
멀티 먹을 데가 없다. 씨.
원하는 바를 제라 구름에 응한 길이 정의 원하는 바를
업그레이드 완료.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길이 정해졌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쳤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사테 템플라.